성주군은 늘어나는 국민들의 생활체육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의 생활 SOC 지원 사업에 참여해 생활체육시설 부지를 보강하고 있습니다. 먼저 190억 원이 투자되는 대가면 옥성리 일원 3만 3천 평 부지에 별고을 종합체육시설 조성 사업이 2023년 준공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을 통해 기존에 있던 육상운동장과 실내 체육관을 중심으로 주변에 27홀 규모의 파크골프장과 국궁장, 다목적구장, 농구장, 야구연습장, 스포츠클럽, 인공암벽장 등이 들어서게 되며 현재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2022년 공공체육시설 개보수 지원 사업에 성주생활체육공원 개보수 사업이 선정돼 20억 원의 예산을 확보했으며 9개의 전천후 테니스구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그동안 상대적으로 체육시설 이용에서 소외받아온 장애인들도 마음 놓고 체육활동을 할 수 있는 선남 복합문화체육센터 건립사업에 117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선남생활체육공원과 연접한 선남면 소재지에서 진행될 예정이며 해당 사업을 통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들이 언제든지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고 주민들의 사랑방 역할도 톡톡히 할 수 있는 복합문화체육시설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성주군은 모든 국민이 다양한 체육시설과 프로그램을 통해 체육활동을 할 수 있도록 시설을 확충하고 개선하는 것은 물론 성주는 즐겁다는 군정 슬로건대로 국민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